천국. 천국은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는 나라예요. 아무리 훌륭해도 단점이 많은 이 세상 나라의 왕이나 대통령과 달리 천국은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으신 하나님이 다스리는 참 좋은 나라예요. 천국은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법을 지키고 미국 국민이 미국 법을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에요. 천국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보여주신 나라예요. 예수님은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면서 그 나라를 미리 보여주셨어요. 지금 여기에서 그 말씀을 배우고 그대로 실천하면 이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갖고 싶은 대로 다 가는 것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이 바라는 모습을 생각하며 내 고집을 꺾고 희생하는 마음이에요. 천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교회와 가정에서 미리 경험할 수 있어요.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교회와 가정을 보면 와, 정말 천국 같다 라고 말하니까요. 천국은 계속 자라는 생명이에요. 천국은 세계 지도에 표시되지도 않고 어떤 별이나 위성에 나타나지도 않아서 사람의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어요. 그러나 씨앗이 자라면 큰 나무가 되듯 하나님의 자녀는 온 세상에서 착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을 자랑할 거예요.
천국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나라예요. 힘센 나라가 약한 나라를 침략하면서 세상의 많은 나라가 없어지지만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는 어떤 어려움이 몰려와도 강하고 튼튼해요. 천국은 즐거운 파티가 열리는 곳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먹어본 음식이나 받아본 선물이나 그 어떤 좋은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이 좋은 것으로 가득해요. 하나님이 그 파티에 우리를 초대하셨어요.
친구들 안녕? 지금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나라를 사랑하고 마음으로 품으면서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베트남을 위해 기도할게요. 베트남 땅은 독특하게 생겼어요. 베트남 사람들은 이 모습이 양쪽에 쌀 바구니가 달랑거리는 긴 막대기처럼 생겼다고 말해요. 베트남은 캐슈, 검은 후추와 커피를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재배하는 나라이기도 해요. 수년간 베트남은 가난했지만 최근에는 빠르게 부를 축적하고 있어요. 많은 베트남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을 섬기는 동시에 불교, 도교 또는 유교를 믿어요. 수백 년 전에 선교사님들이 베트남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전했을 때는 베트남 전국의 마을과 도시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공산주의 정부는 베트남 사람들이 공산주의에 대해 더 충성할 것을 요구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매우 힘들게 되었어요. 베트남에서 법으로는 종교를 선택할 자유가 있다고 되어 있지만 베트남 정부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있어요. 베트남 산지에 살고 있는 몽타냐르족 수천 명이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이들의 집과 교회는 불에 탔고 심지어 어린이를 포함한 많은 사람이 감옥에 갇혔어요. 최근에 베트남 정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조금이나마 규제를 풀어주기도 했어요. 그래서 베트남어 몇 개와 종족어로 된 성경이 출판되고 목사님들과 그리스도인들 리더들을 위한 훈련 프로그램이 열릴 수 있었어요. 그러나 베트남 정부는 여전히 교회를 통제하려고 해요. 집에서 성경 공부 모임을 하지 못하게 하고 체포하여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구타를 하기도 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위해 고통당했지만 베트남에 있는 교회는 계속해서 더 커지고 강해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시간은 우리가 베트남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하나님, 베트남 사람들이 마음껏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고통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장하고 있는 베트남 교회를 통해서 베트남 정부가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베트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베트남 땅 가운데 선교사님을 보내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그 땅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더욱더 커지게 하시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땅에 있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베트남 정부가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마음껏 자유롭게 모여서 예배하고 성경 공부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땅이 마음껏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한 땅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우리 유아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 오늘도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기도에 잘 참여하고 있지요. 그런 의미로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기도를 한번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쫙 펴고 같이 모아서 두 눈 꼭 감고 기도 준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21일 기도에 참여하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귀한 시간 우리 친구들이 헛되게 보내지 않고 하나님에게 감사하다 얘기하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편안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